대한민국.
뭔데? 왜 안 뽑는데?
뭔데?
어, 미친!
아, 뭐해, 뭐해!
얘 어딨냐? 잡았어, 걔.
아이고, 나이스. 야, 안에도 있다.
걔 몰라, 일단 몰라.
착스 안에 나갔어요. 나갔어. <laughs> 빠져나갔.
여기 밖에 죽이고 와도 되지? 15발이면 충분하겠지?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면 문상을 매일 2명에게 드립니다. 개꿀? 왼쪽에도 있네?
그 없거든.
나 10발밖에 없어. 도와줘. 인간들아!
기다려.
나를 도와줘!
피가 없었단 말이야. 지금 갑니다.
둘 다 하나는 총 M16 이거 하나는 권총이야. 괜찮아. 빨리 도와줘. 나이스! 아! 내 눈!
아, 뒤로 뛰어나온다.
뒤로 뛰어서 어디 가는데?
뭐하러? 뭐하러 가?
아! 똥점사 진짜.
못 잡았어요?
잡았어. 누구 16 진짜. 여러분, 제가 오늘 이메일로 제보 하나 받았는데 여기 버그, 이 집에 버그가 있대요. 프로도 몰랐던 이 집에 버그 보여드립니다. 2층 여기 이 집 옥상 올라오시면 돼요.
완.
여기
뭐야?
짜란! 들어가 보세요. 직관하세요. 1인칭으로.
치킨 냠냠각이다.
뭐야 이거?
싸짐. 밑에서 맞음. <laughs> 이게
한 발 쏴봐도 됩니까?
오케이.
와우.
와우. 여러분 이럽니다. 운영자님 픽스 하세요.
바로 고치세요.
뭐 하세요? 이거 완전 사기예요 이거.
두바이가 있긴 하던데 뛰어갈까요?
오토바이가 낫죠?
뚜벅이로 1등하기?
맨날 뚜벅이만 하는데. 오케이. 홍길동님 던집니다. 잘 맞추세요. 호!
아! 저거를 못 맞췄다고?
이제 여기서 핑계 하나 될까요?
오케이 오케이.
도트가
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. 프로도 사람이에요 여러분들. 나도 아이언 사이트면 못 잡았어. 아까 차 뚜벅이로 1등하기라고 자기가 얘기해놓고. <laughs> 뭐요? 아, 바퀴 터트리려고. 더럽고 추악한 바퀴 빌런 같은 이라고. 누구나 하고 있냐고? 홍길동님. 왓구 홍길동 프로 킹갓. 나는 프로 라인엔 못 미치지만 PC방에서 게임 잘하는 형 수준까지만 하면 된다 생각해서. 프로가 볼 때 김블루란?
프로 도전만 안 한 프로?
<laughs> 아, 기분이 좋다. 기분이가 좋아요. 파솔
버기 형, 버기 두 명, 두 명, 두 명.
여기서 싸야지.
나 있다.
아! 나이스! 그냥 가는가?
살리는 거.
살리는구나. 아, 의리 좋다. 차 살려놔요. 우리 써야지. 차 살리라고!
바퀴 터뜨렸어.
<laughs> 얘 바퀴를 터뜨려서 차를 터뜨렸지.
아까 솔트 바퀴 터뜨렸어요.
이거를 다 날려버리네.
미안해.
정말 추한 삶이군.
가? 너무 시끄러워서. 설마 스트리머가 레드촌 맞겠어? 오케이. 어? <laughs> 살려주세요. 너무 아파요. 나쁜 놈들, 나쁜 놈들. 아, 밴당한 건가? 세상에 이벤트하고 맞은 거 처음이야. 스트리머 멀었나? 어? 끝냈어?
에미사도 있어, 그 옆에. 에미사.
에미사가 있다고? 왜 에미사 걸렀음? 별로 안 좋아하시나?
스크스 있어서.
아, 사실 여러분들 이게 간지는 이 볼텍션이 좋은데 솔직히 얘기해서 <laughs> 소신 발언하겠습니다. 스크스가 더 좋아요. <laughs> 프로판 가거나 조금만 잘하는데 올라가면 아무도 볼트액션 안 맞거든요. 에미사는 잘 쏠 뿐이지 솔직히 얘기해서 프로판에서 누가 에미사 쓰냐?
아무래도 뭐 효율적으로 보면 이런 DMR이 훨씬 좋죠.
DMR이 나아요 여러분들. 아무 의미가 없어요.
다만 볼트 액션은 이제 한 방이 있어요. 그 전세를 역전할 수 있는. 다 터진다. 내려주세요. 잡아주세요.
나이스.
잡았습니다. 또 쏜다.
멀리 쏜다. 보인다.
한 대, 두 대, 헤드샷.
나이스.
하나 들어간다. 차 소리 여기. 쟤 살리러 간다.
근데 못 살려, 못 살려, 쟤 못 살려.
나이스.
잡았어.
싸운다.
싸워라, 싸워라.
싸워라 싸워라. Airdrop 175도 겁나 가까이.
개꿀.
개꿀. 아, 저 먹으면 안 되는지 저런 거. 저런 거 걸으라고 배웠는데. 안 죽으면 되지.
맞아, 안 죽으면 돼. 죽으니까 문제지.
그치. 아이, 설마 창문, 이 많은 창문 중에 하나가 우리를 쏘겠어.
그래도 먹어야지. 에이. 그니까.
이러다. 어우씨, 너
뭐야, 앞에 사람 하나. 이거 잡아야 돼, S방향.
힐.
나이스.
나이 또.
이게 무리가 될 수도 있었지만 욕심이 불렀구만, 이 친구.
아, 15배율만 쓰겠습니다.
아그 이거 거르도록 할게요.
그럼 제가 쓰도록 할게요. 그냥 뛰어서 막 들어가네. 얘도 되는겨. 안 죽으면 되지 뭐.
일단 인사크랬고.
발소리. 그거 조심. 있다. 바로 앞에.
하나 다운했고요.
안으로 들어갔어요. 그쪽 조심해요. 수류탄 까야겠다. 어우!
와우.
아우, 왜 저기서 터지냐? 난 여기로 터뜨렸는데.
퍼펙트.
오케이. 예상과 다르지만.
결말이 좋았다. 여기 근처에서 에미사 소리 들렸는데.
서로. 맞아.
올라가 볼까요, 옥상?
가볼까요? 저기 뛴다. 100, 215도 보여요? 두 명? 들어가는 거?
아, 오케이. 들어간, 확인. 싸우고 있고요.
저 집에 있네. 저 창문, 우리 쏠 수 있는 유일한 창문 집에 사람이 있어요. 이번 원은 결국은 우리가 내려가야 되는 원이 되겠네요.
그렇죠.
거지. 배 뛰어요.
까.
헤드샷.
나이스.
나이스. 저 트럭 뒤.
트럭 아웃 서클이고 붙었네.
오! 저게 맞네? 대박.
이것도 맞을까요?
모르겠네. 오! 맞았어요!
와우! 이것도 맞을까요?
모르겠네. 오! 기가 막혔어요! 김블루 선수! 오늘도 수류탄으로 이키. 오씨, 뭐야 쟤는. <laughs> 겁나 아프네.
뭐야, 누
누구야 누구야. 너무너무 아프잖아. 저도 내려갈게요.
앞에 있다.
오, 뭐야, 생각보다 높네?
라스트 둘 바로 앞.
아,
라사나도 똑같은 곳 같은데요?
그 뒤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. 그거 필. 나이스. 와, 근데 수류탄 오졌다. 거기에 들어가 버렸네. MSG 첨가해서 200m 수류탄? 아마 해도 100m 안 되는데.
그 정도의 임팩트.
달리는 거? 트럭 달리는 거? 에미사로 뚝배기 달려버려. 헤드샷.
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.
정.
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.